안녕, 핑순이에요. 오리짱이 좀 목감기에 걸려서 오늘 바로 흰죽 만들 거예요. 먼저 쌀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 정도로 충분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밥 좀 더 가지고 올게요. 기다려. 시작. 자, 밥 좀 가지고 왔는데 소독을. 이제 물 담아줄게. 숟가락 가지고 올 때까지 기다려줘. 자, 숟가락 갖고 왔어. 섞어줄게. 흰죽. 아, 미안해. 좀 넘어져서. 섞어주고, 이거 흘렸네. 휴지로 닦아줘. 닦아, 닦아, 닦아줘. 이제 여기다 담을 건데, 보리차 만들 거니까 먼저 물부터 담아주고, 72, 75 같이, 75. 색깔 좀 바꾸고 올게. 프리즈에다가 보리차 만드는 액체를 넣었어. 섞어줄게. 닫아, 꽉 닫아. 오이! 오이, 깜짝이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제부터. 살살 섞어줘. 왜 흘리지? 흘리지? 막아줘야겠다. 막아줘. 막아. 됐어. 아니, 계속 나와! 어떻게 보리차가. 됐다. 오렌지 주스처럼 보이지. 하지만 보리차임. 허, 허, 허. 이제 왜, 오, 흘렸어, 흘렸어. 그다음 얘가 왔다. 오리차. 너 여기다 기대. 어, 잘했어. 이제 먹어. 맛이 없어도 먹어. 어.
아, 시작했는데 이거 많이 흘려서 치즈를 좀 이렇게 해서 해 먹어야 될 것 같다. 이제 오리창 마셔. 마셔. 얘가 보리차를 싫어해. 다음 흰주. 물을 더 담아야겠다, 물을. 밥이 너무 부족한가? 배고파도 이거만 먹어. 에휴, 이따가 닫아. 준비 시작. 흰죽 흰죽 흰죽. 여기 먹어. 준비 시작이라고 한 건 얘가 말한 거예요. 오케이. 준비, 다시 준비 어? 더 달라고? 더 줘? 오케이, 더 줄게. 쌀밥 더 줘? 요만큼 더? 더? 됐어? 알겠어. 만큼. 아, 맞다. 오늘 친구 카라라는 게 오기로 했는데. 드디어 얘가 친구가 생겼어. 빠이요.
시작.
우리 짱. 오이. 얘가 카라의 이름이에요. 카라. 카라 왔다? 흰줄 오늘 감기 걸린 거 알지? 얘? 그래, 흰죽밖에 없어. 쌀밥 그리고 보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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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먹어. 한번 마셔. 다음 꽥꽥이 오리장. 이제 얘 한 끼도 못 먹었다니까 얘 먼저 준다. 됐다. 카라가 벌써 한 입에 밥을 다 먹었다고 한다. 이거 먹어. 다음 이제 보리차 남았는데 이거 둘 다 마셔. 준비 시작. 보리차가 이제 다 먹어. 이제 clean up time. 두 잔 꺼내서.
다 닦았고 얘 카라가 조금 놀다 갈게. 얘가 여기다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얘가 그리고 있다, 그림을. 카라야, 너도 그림 그려. 똑바로 서. 오늘 내가 기대해줄게, 너는. 너 파란색으로 할 거니? 1시간 뒤. 와, 얘가 이걸만 완성했네요. 벚꽃 같아요. 벚꽃 맞지? 맞나봐요. 얘가 오늘 파자마 파티 가고 간다고 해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자, 이제 지금은 얘네들이 유치원생이라서 공주를 엄청 좋아해요. 엄청 엄청. 저는 안 좋아해요, 참고로. 그래서 제가 이걸 사줬어요. 아, 라푼젤, 백설공주, 미녀와 야수인가 뭔가. 얘 뭐야? 얘 까먹었어. 얘 신데렐라. 종류 사왔어요, 마카를. 그래서 얘네들 얘 갖고 놀 거예요. 야, 짠. 1시간 뒤. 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얘 쫄라가 여기 러닝 여기 마카 같은 거 엄청 많은데 뭐 왜 그래? 아니, 내가 이거 먼저 골랐는데 얘가 아니라고 내가 먼저 골랐나고 하나 보네요. 너네 둘 다 잘못했으니까 오늘은 그만 놀고 자, 오케이? 10분 뒤. 얘가 잠옷 입으려고 하는데 잠옷 입혀줘야 돼요. 얘는 아직 좀 미로가. 카라는 입다가 입은 거예요. 우리 창 다음. 이거 몇 번 시도해봤는데 얘가 잠옷이 좀 어려워서 저도 좀 못해요.
오이, 다시 해야 되겠다. 1시간 후. 겨우 다 했다. 근데 너는 왜 잠을 안 입니? 아, 잠옷이 없어서. 우리 집에 카피바라 잠옷 있는데 그거 입을래? 네. 오, 근데 왜 너 우리 잠옷 입니? 아, 맞다. 네가 빌린다고 했지? 자, 이제 자야지. 내일 이거 갈아입고 가야 돼, 유치원. 자, good night. 1시간 뒤, 2시간 뒤, 3시간 뒤, 4시간 뒤, 5시간 뒤, 6시간 뒤, 7시간 뒤, 8시간 뒤, 9시간 뒤, 10시간 뒤, 10시, 10시간 뒤, 11시간 뒤. 좀 실수했음. 허허허. 시간이 실수를 하더니. 얘들아, 일어나. 늦었어. 9시야. 우와, 벌써 늦었대. 5분만. 5분 뒤. 얘들아, 진짜 늦었어. 9시야. 오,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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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빨리 갈아입자. 옷 갈아입은 후 뒤. 난리 법적. 준비 완료. 학교로, 유치원으로 고고싱. 선생님, 자, 오늘은 만화책을 읽을 거예요. 흔한 남매 11권 읽을 거예요. 짝꿍, 우리 짠 짝꿍 카라니까 같이 읽으세요. 네. 봐야지. 먼저 에이미의 으뜸의 참교육. 이것부터 읽어야겠다. 와, 이게 뚜바뚜시구나. 엄청 못생겼다. 해. 에이미의 참교육. 엄마, 오빠가 저한테 심부름 떠넘겨요. 힘드니까 마음속으로 읽어야지. 속마음. 네가 엄마한테 쓰레기 버리라고 했잖아. 왜 자꾸 저한테 헤어져서 이제 질풍노도의 사치기란 말이야. 1시간 뒤. 겨우 여기까지 왔네. 노래 읽으라고 하니까 엄청 힘. 2시간 뒤, 3시간 뒤. 언제 끝나는 거야? 응, 모르는 만 원에. 여보세요. 오빠를 파시다니. 오빠 여기 사시겠어요? 왜 오빠를 사는데 왜 깜짝이죠? 깜짝 깜짝. 또 1시간 후. 끝!
책 다 읽, 선생님, 책 다 읽었으면 집에 가세요. 자, 가라야, 집에 가자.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는 오리짱이 핑순 엄마가 호텔에 오자고 했다. 저기를 보면 잠바, 옷장, 옷 서랍장, 선풍기 다 있다. 하지만 남은 건 카라와 오리짱뿐. 다음 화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은 필수, 좋아요도 필수. 안녕. 구독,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알죠? 사랑해. 안녕. 2화에서 만나.